에이구, 뭐야 여긴? 뭔가 나댔는데. 잠깐, 여기 BACK ROOM 레벨 0 아니야? 너무 뜬금없이 떨어져 버리는데? 여기가 진짜 backroom이라면 entity가 있을 텐데 어떡하지? 일단은 연구원 같은 걸 찾아보면 될 거야. 내가 죽어도 살 거니까 일단 가보자. 좀 어두운데? 가도 되는 거 맞아? 너무 어둡다. 가지 말자. 혹시 도망쳐! 간 거야? 와, 살았다. 어? 야! 이건 또 뭐야? 아! 어우, 이런 막다른 길이야. 핫. 쟤네들은 얼마나 많은 거야? 아싸, 손전등. 으아! 어? 헐, 얼마나 깊은 거야? 돌아가야겠다.
어떻게 열지? 문은 잠겨 있던데. 아, 어? 망치다. 이걸로 문 부수고 가면 되겠는데? 근데 내가 왜 망치를 챙기고 있었더라? 왜 그래? 일이 너무 힘들어서 망치질하는 것 좀 도와줄래? 그래, 난 저쪽 망치질하고 올게. 아, 그 다음에 이곳으로 왔지? 일단 부숴보자. 한번 읽어볼까? 이 종이 쪼가리를 아무나 봐주면 좋겠네. 해줄 말이 있으니까 말이야. 내 생각에는 이거 못 나가. 끝없는 노랑 벽지에 검은 괴물과 가끔은 어두운 곳에서 기분 나쁜 웃음이 따라오기도 해. 그리고 너무 넓어서 공포스러워. 지금 괴물한테서 도망치다가 여기 온 거야. 따돌리긴 했는데 근처에 있는 것 같아. 발소리가 들려. 희망은 없어. 무한한 반복뿐이야. 나갈 수 있다고 기억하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? 뭐야? 어? 뭔가 바뀌었는데? 원래 이렇게 돼 있었는데. 다른 backroom 레벨 갈 수 있을 건데 어떻게 가지? 뭐 언젠간 갈 수 있겠지. 어, 사람이다. 저기요. 에? 어, 사람이다.